자, 그러면 여러분, 아유, 겁주려 나온 거 아니잖아요? 저는 쉬운 해결책을 갖고 나온 거예요. 저 그러면 세 가지가 다 건강, 성공, 행복을 동시에 대비할 수 있어야 되는 이 이십일 세기 백 년 전쟁은 세 가지를 동시에 대비해야 돼요. 자, 그러려면 자, 개인으로서는 삶의 프로, 건강, 성공, 행복에서 프로가 되면 되는 거죠. 즉 아마추어와 프로는 게임을 하나만 하죠. 거의 프로가 이기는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우리는 프로만 되면 돼요. 간단하게 생각해서. 자, 두 번째는 자, 이게 이웃이나 기업 사회는 글로벌 시대니까 글로벌 원, 투, 쓰리 거기에 들어가야 되죠. 그러니까 우리가 프로들이 만들어내는 것이 명품이에요. 그러니까 우리가 첫째는 프로가 되고, 그리고 그 다음에 명품화, 뭔가 여기서 베스트 아니면 올려 할 수 있는 것이 우리 주변을 둘러보면 얼마든지 있어요. 그러니까 우리가 조금씩 조금씩 그래서 그것을 올리는 방법으로 저는 습관, 인성, 지혜를 일 퍼센트씩 올려서 삶의 프로가 되는 아주 쉽고 효과적인 방법을 개발해 왔던 거죠. 그것을 여러분들에게 알려주기 위해서 어려운 것이 아닙니다. 삶의 프로 되는 거, 그리고 우리 명품화 되는 거. 근데 이 두 가지만 갖고 해결이 절 안 되는 정말 중요한 게 한 가지, 세 번째 중요한 게 있어요. 이 백 년 전쟁의 승자가 되려면 어느 개인 혼자 잘한다고 전쟁이 이겨지나요? 아니죠. 우리 모두 함께하는 우리 아름다운 동행이 되어서 우리가 뭔가 지금, 지금 이 전쟁이니까 어떻게 해야 되죠? 자기 종교, 이념, 자기 이해 이런 것들을 개인의 이런 걸 조금씩 내려놓고 우리 모두 이 백 년 전쟁의 승자가 되는 것이 가장 중요하잖아요. 그러니까 우리는 함께하는 우리 아름다운 동행이 되느냐, 여기가 그 개인이나 국가가 이 백 년 전쟁에 승리하느냐 못하느냐가 결정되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천백 년 마지막 위기와 기회의 시대의 결정인 생존과 번영의 시대가 열렸을 때 우리는 그 안전선이 삶의 프로가 이십 퍼센트, 세미 프로가 이십 퍼센트, 그 다음에 아마추어가 육십 퍼센트로 남을 걸로 예정이 돼요. 그러니까 아마 프로 이십 퍼센트는 건강, 성공, 행복에서 모든 것을 넘어서는 사람이 될 것이고, 세미 프로 이십 퍼센트는 조금 더 노력해야 되는 항상 그런 그룹에 들어갈 것이고, 아마추어들은 정말 힘들겠죠. 그래서 우리 그렇다고 그들이 우리 다 이웃이고 친구 아닌가요? 그래서 함께하는 우리 아름다운 동행이 될 수 있는 길을 서로 모색하고 만들고 그렇게 해나간다면 우리가 안전선을 돌파하는 것도 중요하고 함께하는 우리가 돼서, 그래서 저는 이러한 연구들을 첫째, 삶의 프로화가 이십일 세기 삶의 프로가 됨으로써 모든 것을 해결하는 가장 좋은 방법이라고 생각을 했어요. 그러면 삶의 프로를 어떻게 만들 것이냐? 여러분 이런 얘기 많이 들었을 거예요. 일도 모르는 사람, 그 다음에 이 퍼센트가 부족한 사람, 일도 모르고 이 퍼센트가 부족한 사람이 그 사람이 아마추어죠. 그래서 이 시대의 건강과 성공과 행복에 그 일도 모르는 것을 우리가 일은 아는 사람, 그 다음에 이 퍼센트가 부족한 것을 넘어서 이 퍼센트를 넘어서면 보통 사람이 될 거고 삼 퍼센트가 넘어서면 프로가 되겠죠. 그래서 저는 아주 쉬운 방식으로 삶의 프로, 습관, 인성, 지혜의 프로를 만들어 일 퍼센트씩만 늘리면 삼 퍼센트, 이 퍼센트 부족한 것을 넘어서서 삼 퍼센트가 되는 공식을 만드는데 저는 내 모든 것을 다 투자했어요, 젊음을. 그래서 이제는 마지막으로 완성한 것이 이십일 세기 삶의 프로 구구단과 인생각도 칠 도를 완성을 했어요. 즉 구구단을 습관, 인성, 지혜의 프로가 되는 그 과정을 이십일 세기 삶의 프로 구구단이라는 곳을 통해 구단, 구구단 알죠 여러분? 구구단 다 모르는 분 있어요? 구구단 다 아실 거예요. 그 구구단을 사십 년을 통해 정말 처음 만들 때는 다들 제가 이런 얘기하면 저 돈키호테라고 그랬어요. 왜? 아니, 미래가 어떻게 올지도 모르는데 그거 한다고 늦은 밤 남들 안 자는데 그 잠 안 자고 늦은 밤 두세 시까지 마치 지가 무슨 이순신 장군이라고 밤늦게 수로에 앉아 미래를 걱정해 가면서 이 구구단을 만드는데 제 삶을 바쳤거든요. 그 이유는 뭘까요? 내 조국 대한민국이 우리의 자손과 후손들이 살아야 되잖아요. 우리 손자 세대들이. 그들이 안전선 이십 퍼센트를 제일 많이 통과하는 민족이 되기를 원했어요. 그래서 저는, 그리고 또 그것이 저희만의 문제가 아니잖아요. 인류를 위해 뭔가 도움이 될 수 있는 그러한 삶의 구구단 하나를 만들어 제 일생의 작업으로 저는 그런 내 일생은 이걸 만들기 위해서 왔다는 그런 목표를 갖고 만들어 왔어요. 그래서 이제 그것이 여러분 앞에 여러분 알려드릴 만한 수준이 됐길래 이 유튜브 방송을 시작하게 된 거죠. 그래서 이걸 통해서 첫째, 이십일 세기 건강과 행복 대전을 이길 수 있는 건강편, 그 다음에 습관을 통해 건강과 성공과 행복의 삶의 프로를 만들어내는 삶의 프로편, 그 다음에 명언, 격언, 책, 삶의 진리들, 과연 이런 것들이 삶의 진리와 자연과 우주의 법칙, 이 모든 것들이 녹아있는 것은 명언, 격언 이런 것들이거든요. 그래서 그런 것들을 통해서 여러분들과 함께 앞으로 꾸꾸 박사가 전할 건강과 습관 이야기 관심 있는 분들은 습관닥터티비 꾸꾸 박사와 함께하는 우리 아름다운 동행을 하는 멋진 구독자가 되어보시기 바랍니다.
그런데 이렇게 하고 끝났더니 주변에서 많은 사람들이 이 찍는데 질문을 해요. 어휴, 어떻게 이십일 세기 백년 전쟁이 올 거를 알게 됐고 또 그걸 준비하려고 아무런 그런 얘기가 없을 때부터 이런 준비를 했냐고 많은 사람이 물어봐요. 그래서 저는 이걸 시작하게 된 계기가 어느 날 대학 시절 꿈에 이천백 년 후의 미래로 여행을 가게 됐어요. 근데 그 이천백 년 후에 꿈속에서 이천백 년 후에 가봤더니, 아니 저는 이천백 년 후에가 멋질 줄 알고 갔어요. 근데 외양은 정말 멋지더라고요. 근데 이 집 저 집, 그래서 웃음꽃이 피나 하고 이 집 저 집을 꿈속에서 천사, 천사일까요? 마귀일까요? 천사가 돼서 갔어요. 그러니까 천사처럼 이 집 저 집을 들여다보고 있는데, 아니 이게 웬일이죠? 웃음꽃이 활짝 핀 집들이 몇 집 안 되는 거예요. 대다수의 집들이 서너 명 중에 또는 두세 명이 사는데 질병과 고통으로 그 중에 두세 명씩이 곧 웃음과 이런 걸 다 잃고 있는 거예요. 질병의 고통, 그 다음에 그 질병 때문에 또는 많은 사람들이 너무 안타까워. 좀 꿈이지만 정말 안타까웠어요. 그래서 꿈속에서라도 저는 이미 치과대학생이었잖아요. 그래서 건강에 대한 연구와 공부를 하고 있던 중이었는데 미리 이천백 년의 후손들의 건강과 행복을 위해 뭔가를 하나 해주고 싶다, 이런 생각이 그냥 절실하고 간절하게 왔어요. 그래서 저는 그 후로부터 건강과 습관에 대한 공부를 열심히 했죠. 왜? 우리의 모든 삶은 식생활 습관성 질환은 팔십 퍼센트가, 암 모든 질병은 팔십 퍼센트가 식생활 습관성 질환이에요. 그래서 습관에 대해서, 그리고 습관은 그 사람의 건강과 성공과 행복, 우리의 삶과 운명의 모든 것을 좌우한다는 걸 알게 되었거든요. 그래서 습-, 건강, 행복, 성공에 대한 수, 수천 권의 책들을 읽고 정리해 왔어요. 그리고 왜 이천백 년 후에 이런 얘기를 알게 됐냐면, 저는 마음속으로 이천백 년 후에 제가 본 꿈의 세상이 정말 일어날까? 안 일어나면 더 좋을 텐데 라는 생각으로 미래 시대가 어떻게 바뀔지 그 계통의 책들이 나올 때마다 읽어보게 됐죠. 왜냐하면 그, 그게 정말 내 꿈이 맞으면 안 되잖아요. 그래서 저는 백년 전쟁의 안전선을 통과할 수 있는 그 자격증이자 내비게이션으로 삶의 프로 구구단을 만들고 싶었어요. 그래서 여기 구구단을 통과하는 사람을 꾸꾸천사 또는 꾸꾸프로, 삶의 꾸꾸 구구단을 졸업했다고 하는 거죠. 그래서 내 자신이 먼저 삶의 프로, 꾸꾸천사가 되어서 자기 가, 나 자신과 가정, 직장을 지키고 이웃과 국가, 인류를 위해서 그것을 알려주는 꾸꾸 멘토들, 꾸꾸 박사들을 만들어내고 싶어요. 그래서 청소년들을 가리켜서 이런 것을 주로 만들고 싶고, 또 이 시대를 살아가는 부모나 선생님들, 많은 사람들이 이 사 차, 오 차 산업혁명에서 이겨내길 바래요. 그래서 저는 이런 꾸꾸 박사 습관 닥터 티비를 만들게 됐어요. 자, 여러분, 제 얘기에 조금이라도 귀를 기울이시는 분들, 그 다음에 정말 오, 삶의 프로 그거 쉽다며, 나 한번 해보고 싶어, 이런 생각이 드신 분은 오늘 자, 이걸 보고 나서 지금 손이 어디가 있죠? 구독, 좋아요 누르고 계시나요? 그 누르는 분들은 구구단을 졸업하는 구독자가 될 거예요. 여러분, 꾸꾸 박사와 함께해서 여러분 모두 항상 건강과 행복이 같이 하고 행운마저 함께 하시는 그러한 구독자님들이 되시기 바래요. 근데 혼자 알면 안 되죠. 여러분의 가장 소중한 친구, 가족들에게 딱 한 명씩에만 알려주세요. 그러면 여러분은 꾸꾸천사의 자격을 갖추게 될 겁니다. 긴 시간 들어주셔서 덕분에 감사합니다.